정도 상태 가으면 올해 농사는 한 10년만 해도 가장 좋지 않나 그랬 그래 생각을 합니다 아직까지는 그비밀수 보다 약간 고였거든요 이 정도 같으면 뭐 지금 뭐 사방까지도 열매도 잘 맺었고 이번 통강경우는 지금 하방수에 다 열매를 맺었거든요 예 맺었다는 거는 어쨌든 세력을 뻗어줬다는 거예요 예. 뻗어줬으면 우리는 뭐 대상이 있어 이거보다는 바랄 건 없지요 뭐 여기는 어쨌든 뭐염도가8 정도 나와갖고 비료로도 잘 주지 않는데 세력이 많이 살아납니다 이제. 순화나 아이고 뭐 설마 그런데 한세번 정도 간주를 하고 제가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라가 놀랐어. 그 집사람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야, 이거 토마토 남달다 하면서. 어떻게 전화가 왔는데 아니, 집에서도 얘기했는데. 굳이 전화를 해 갖고 <laughs> 야, 이거 진짜 뭐좋긴 좋은 거 같다 하면서 이걸 사들 탔습니다. 지금 막딴 네. 토마토, 네. 맛이 어떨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한 어, 보시나 마나 한번 뭐, 맛이 좀좋습니다 오, 새콤하다. 오, 침이 막 보이는 같은데? 진짜 옆에 침이 <laughs> 예. <취미. 웃음> 막나오려고 음, 띠에서 쿰하면서. 이건 토마 처음 먹어보는데? 음, 처음 아마도 그 영도군에는 우리 집밖에 없습니다. 아, 진짜요? <laughs> 네, 네. 와, 이 맛의 비교는 뭡니까? 맛은 메선하고 캠프 아니겠습니까? <laughs> 메선하고 아니, 진짜 좋으신가, 봐요손고프 아, 예, 예, 네. 좋습니다. 진짜 좋아요. 고생 을많이하셨나봐 아, 제가 고생을 많이, 하셨나 봐. 아 네. 많이 했죠. 그리고 서보고 좋아우고는느겠다기 음. 음. 도대체 메선하고 프가 뭔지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저기 토마토 농사도 언제부터 셨어요한 10년 가까이 됐습니다 아두 분이 같이, 같이 하시는 거요네 같이 살아요 결혼하신 지 언제 됐어요? 결혼한 지 25년 누가 먼저 결혼하라고어요 제가 <laughs> 저는 뭐 예쁜지도 고좋은줄 뭐 몰랐는데 주위에 사람들이 요다 좋대 그래갖고 놓치면 안될것 같아갖고 잡았습니다 <laughs> 잡았을 때 기분이 어떠셨어요? <laughs> 솔직히 말씀드리 나쁘지 결하죠 네. <laughs> <대박이었죠. 별로 안 웃음> <laughs> 결혼하셨어요? 성랑아성시두 어. 아, 네. 분이서 누가 더 열심히 하세요? 이거. <laughs> 네 저는 안 됩니다 성실한 건 저쪽 분성인데 아우 동일아동일 이장님 하시는 동네가 커요. 한 432세대에 한 950명 정도 되는 동네입니다. 예. 이 상태, 이 정도 상태 같으면 올해 농사는 한 10년 만에도 가장 좋지 않나, 그랬 그래 생각을 합니다. 아직까지는. 네. 10년 만에 좋다고 네. 요 예. <laughs> 그 비밀수보다 약간 였거든요이 뭐, 정도 같으면 뭐 지금 뭐 사방까지도 열매도 잘 맺었고 세력도 적당하고 뭐이 정도 같으면 뭐 올해 농사는 앞으로 이제 뭐 앞으로 남았는 게 중요하지만 뭐이 정도 같으면 뭐, 뭐 대박 나지 않겠나 할 정도로 뭐. 요 같은 경우는 지금 열면은 삼사번 정도는 되고요. 요 같은 경우도 좀 다섯 개 정도 있는데 세이 약한데 지금 여섯 개 정도 달아나는데 실제로 다섯 개 나면 네개 정도 다는게 맞는데 우리가 일선이 너무 부족하다 고그랬습니다 뭐 그리고 어쨌든 사마방까지도 열매가 네 개가 맺었습니다. 맺었고 그럼 사방에서 꽃방울이 이제 거의 뭐 되고 오아방까지 했는데 어쨌든 사방 사마방까지 이게 처음에는 우리가 다른 데는 다른 해에는. 1화방 2화방에서 열매를 맺고 세력이 떨어지다 보니 시도를 하다 보니 3화방 4화방에서는 다 이제 눈을 감았습니다. 꽃이 피었는데 열매를 맺지 못하고 거의 이제 눈을 감아버렸는데 이번 통강경호는 지금 하방수에 다 열매를 맺었거든요. 예. 예, 맺었다는 거는 어쨌든 세력을 뻗어줬다는 거예요. 예. 뻗어줬으면 우리는 뭐 대상 이어 이거보다는 바랄 건 없지요. 뭐. 토마토 키가 고르지가 않네요? 네, 고르지가 않습니다. 예. 왜 그런 거예요? 이게 그 정식한 지 126일째인데, 이 밭에 그 우리가 그 대형하우스를 아업동하는데 800평 이반마 가장 시드름병하고 갈색금분병이 심한데, 접목을 했는데도 수확이 안될 정도로 많이 나빴습니다. 나빴는데, 이제 최근에 이제 거의 포기하다시피 했습니다. 했는데, 했는데, 메순하고 캘프를 제가 이제 주기적으로 간주를 하다 보니까, 이제 고르지는 않지만, 세력이 이제 살아난 사람들, 그, 나무가 억수로 뭐 많이 이 살아났습니다. 이 밭이 뭐, 염도가 8 이상 나오다 보니까 농사가 뭐안 됐습니다. 안 됐고, 이 작은 저거에 열매를 이만큼 많이 따르는 거는 이 밭이 우리가 뭐 사실 뭐 포기라 했다 보긴 해. 이 밭에는 별로 관심이 없었습니다. 없고, 어 아무리 뭐 좋은 뭐 영양제를 줘도, 그뭐 세력이 붙지를 않으니까. 아니, 그 다섯 개 정도 이래 맺었는데, 이게 열매도 작았거든. 작았는데, 수네 케이프를 주고, 나그 그러니까 이게 어느 순간에 자그 아웃소 농장 한 바퀴 돌으니까 이게 열매가 더막 엄청 커진 거예요 이게. 그래서 지금 보다시피 이게 막 줄기도 막 지금 고아갖고시들어갖고 이하박 이하박까지 좋았는데 삼하방 사박에서 시들어가니까 새리기 다 눈을 까았거든요 지금. 아. 예예. 예. 다 눈을 감고 꽃이 피었다가 이제 예예. 예. 그리고 이제 밑에 열매를 많이 매진 놨디 힘이 딸리니까 뿌리에서 그냥 물을 아, 묻지는 못하는 지금 이제 꽃이 피자. 피다가 다 이제 눈 감아버렸지요, 뭐. 아이고. 음. 그럼 여기 몇번 몇 넣으신 거예요? 매순화한 다섯 번 정도 넣습니다. 다섯 번넣었니 예, 체력 넣었더니... 간격으로. 네. 이렇게 죽어가는데 살아났네 예, 예. 일단은, 그리고 비로도 염도가 높아가 비로도 좀안좋거든요기는안주고매순날를 이제 주기적으로. 매순나도 아이고, 뭐, 설마. 그런데 한세번 정도 간주를 하고, 제가 깜짝 놀랐어, 깜짝 놀라가. 어, 집 사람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야, 이거 토마토 남달르다 하면서 어떻게 전화 받는데 아니 집에서도 얘기했는데 네. 굳이 전화를 해갖고 네. 야 이거 진짜 뭐 좋긴 좋은 것 같다 하면서 소주 <laughs> 났어. 메 소나하고 캘프입니다. 아... 예. 그렇게 느끼는 거예요? 예. 아... 침전물이 있을 수 있으니까 약간 흔들어갔어 너무 좀 흔들었어. 600평인데 600평에 이제 두배 정도 되거든요. 1대1 비율로. 네네. 그래 우리 여기 토양이는 이게 그 사토 성분이라 갖고 물을 좀 짧게 자주 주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밭에그 염도가 8까지 나와 갖고 최근은 비료를 잘안 넣습니다. 염도 어, 네. 8가? 예예. 그럼. 못자는거요 네, 네, 그렇죠. 그래갖고 그 며칠 전에 그 농촌지도센터에서 이제 그 토양 검사를 했는데 보통 이가 이제 정상이다 하는데 여기는 어쨌든 뭐 염도가 8 정도 나와갖고 비로도잘 주지 않는데 세력이 많이 살아납니다. 오. 그 메소나가 염도도 낮추시나요? 염도를 직접적으로 낮추는 거는 아니고요. 네. 그 염도가 높은 조건에서 뿌리에 자극을 줘서 그 토양에 있는 비료를 훨씬 더 화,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주는 제품입니다. 아, 그래서 염도가 8인데도 지금 이렇게 잘 자라는 거예요? 그렇죠. 음. 음. 그메스가 어떤 역할을 했기 때문에 이런 좋은 결과가 나온 거죠? 어, 일단 제품상에서는 식물 안에 음. 프롤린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게 삼투압을 조절을 해주는 물질입니다. 음. 그게 이제 뿌리로 이제 발현을 하면은 굉장히 흡비력을 올려줄 수 있는 제품이거든요. 그그 작용을 활용을 해서 뭐 비료나 그리고 발근에 효과를 줘서 어, 이, 이런 효과를 나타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맛있는 토마토 많이 나오겠네요, 여기 앞으로. 네, 앞으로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 당도가 네. 보통 토마토 어, 토마토 같은 경우는 당도가 보통 7브룩스 나오는데 이게 좀그9브룩스나1 0브룩스 나옵니다. 이 야, 되게 높이. 달더라고. 네, 예예. 새콤 달콤한 예. 토마토는 처음 먹어요 네, 맞습니다. 이 야, 진짜 맛있네. 네. 예. 어찌됐건 요 토마토 농사가 잘 돼서 네. 좀돈좀 예. 좀 많이 벌어가지고 부자 되시지 않겠습니까 네. 아, 고맙습니다. <laughs> 아, 저희 한국 농산 TV는 우리 농부들이 부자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과 늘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파이팅! Here we go!